간에 태평하시고 어, 소원하는 바 모두 원만 성취를 하기 위한 칠 일간 화엄 성중님께 공양 올리고 어, 칠 일간 기도를 음, 정성을 다해서 어, 잘 하셨습니다. 오늘 회향이라고 그러는데 기도 끝난다, 끝냈다 하는 말씀인데 회향은 조금 다른 의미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해서 어, 성취를 하셨을 텐데 그 성취한 공덕을 음, 이웃과 나누는 것을 회향이라고 그래요. 얻은 것을 어, 이웃과 나눈다 하는 것이 회향이에요. 아, 혹시 다 아, 이루지 못했다면은 차차로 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 열심히 하셨는데 아, 그 기도를 에, 더 어, 성취가 잘 되도록 제가 마무리 오늘 해주려고 여기 앉았습니다. 음, 기, 기도가 더욱 어, 빛나고 어, 더욱 어, 그, 어, 크게 예, 성취되도록 어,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에, 기도를 음, 이제 오늘 에, 법당 나가면 이제 다 끝난 줄 알고 이제 또 어, 어, 그런 말 있죠. 어, 법당에 들어왔다가 문턱 넘어가면은 에, 또 이제 에, 공수표로 들어간다. 그런 말 우리 불교 절집안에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기도한 마음을 문턱 넘더라, 넘을 때까지 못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기도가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턱 넘을 뿐만 아니라 아, 집에 가셔서도 어, 각자 아, 이 법당에서 하던 기도보다 더 큰 마음으로 어, 기도를 하셔야 진정한 성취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기도하시는 것을 일러드리려고 그래요. 자, 잠, 잠시 가, 자세를 가다듬으시고 어, 늘 하는 거 있죠? 어, 엉덩이로부터 정수리까지 반듯합니다. 손은 한 곳에 모입니다. 모읍니다.
눈은 가볍게 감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들숨을 온전히 느끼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날숨을 온전히 느낍니다. 들숨, 날숨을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느낍니다. 들숨, 날숨을 온전히 느끼면서 숨을 깊이 들이쉬면서 나무 아미타불, 숨을 길게 내쉬면서 나무 아미타불, 들숨, 날숨에 나무 아미타불 육자 염불을 또렷하게 하십니다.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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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염불하면서 눈을 뜨십니다.
에, 기도는 지금까지 이제 화엄성중님, 에, 그 명호를 부르면서 염불 하셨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에, 가셔서 이제 지금부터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에, 하십니다. 그러기 전에 에, 금년 숙제를, 아, 염불은 말할 것도 없고 숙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 또한 에, 지금까지 하신 기도 공덕이 더욱 늘어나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숙제를 드리고자 합니다. 에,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일을 하던, 에, 놀던, 에, 어떤 혼자 있을 때는 나무 아미타불 염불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 좋은 생각을 하라 하는 가르침이 있는데, 혼자 있을 땐 좋은 가-, 좋은 생각을 하라 하는 가르침이 있는데, 에, 좋은 생각 가운데 가장 좋은 생각이 나무 아미타불 염불이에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단 혼자일 때는 나무 아미타불 염불에 전념을 하셔라 하는, 에, 하나의 숙제고, 혹시 부부 혹은 아들하고 딸하고 혹은 친구들하고 둘, 두 사람이 있을 때는 누구 칭찬하기를 좀 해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칭찬이, 특히 영평사 주지가 칭찬하는 덕담이 상당히 부족한 사람인데 반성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칭찬에 인색, 인색하다고 그래요. 덕담에 인색, 인색하다. 어, 한국 사람들은 두 사람, 세 사람 모이면은 뭐 해요? 누구 말하잖아요. 누구, 누구 불러다가 초, 초빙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사람 말고 그냥, 그냥 불-, 아무개 해가지고 얘기하죠. 무슨 얘기예요? 험담하죠, 험담. 험담하지 말고, 이제는 험담하지 말고 칭찬하는 그 아무개는 이런 부분이 참 좋은 점이 있더라. 아, 이런 부분을 참 잘하더라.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걸 한번 생활화 해봐요. 그렇게 하신다면은 기도 따로 하실 거 없어.
혼자 있을 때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전념하고, 둘이 있을 때 누군가를 어, 꺼내가지고 어, 영평사 주지를 꺼내가지고 하든지. 영평사 주지 흠이 있죠. 왜 없어? 있지만 흠은 얘기하지 말고 잘하는 부분, 칭찬할 부분을 찾아서 칭찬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아까 어때요? 덕담하니까 기분이 좋죠? 음. 기분 좋은 것이 뭔 줄 알아요? 그게 행복이에요. 행복. 음. 기분 좋은 일 행복이다 이 말이에요. 일 분 기분 좋으면 일 분 행복이고, 하루 기분 좋으면 하루 행복이에요. 그런데 혼자 기분 좋든지 몇 사람은 기분 좋은 일은, 좋을 일은 에, 별로 큰 행복이 되지 못해. 까딱하면은, 어, 몇 사람만 기분 좋으려고 하면은 깜빵 가면, 까딱하면 깜빵 가. 이렇게 모두, 모두 기분 좋은 일들을, 좋을 일들을 한번 해보세요. 무슨 칭찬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칭찬. 에, 대개는 누구를 험담하면 그 사람 이런 좋은, 이런 부분이 좋은 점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못하고 휩쓸려가지고 같이 거기다가 붙여가지고 막 흠을 막 더 덧씌우고 그런다고. 사람, 한국 사람 심리야. 혹시 누가 이제 험담하려고 하거든. 아, 그 안에 그런 이런 뭐 또 이런 게 좋은 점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야 덕스러운 사람이 되고, 그래야 기분 좋은 사람 되고, 그래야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말이에요. 두 사람이 사람, 두 사람이 모이거든 칭찬하는, 한 사람 가지고 하기 어렵, 시간이 너무 무료하거든. 또 뭐 다른 사람 또 해가지고 또 하고, 또 친구들 많잖아요. 그래서 장점만 얘기하는 일을 한번 생활화해 보시라. 어, 세 번째는 이제 이렇게 여러, 여럿이 모이거든, 세 사람 이상 모이거든, 에, 우리 한번 무슨 좋은 일 좀 해볼까 하고 좋은 일, 좋은 일 하러 현장으로 나가. 뭐 복지관으로 가든지 뭐 아니면은 어디 내 손이 비운 곳으로 가서 봉사하는 일을 한번 또 생활화 해보시라. 혼자 있을 때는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전념하고, 두 사람이 모이거든 여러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초청해서 노래, 에, 칭찬을 해주고, 그리고 세 사람 이상 모이거든 에, 좋은 일에, 좋은 일을 실행에 한번 옮겨보시라. 이것이 금년, 금, 경자년, 에, 부작이야. 지금 저 밑에 부작 파는데 계속 소원성취 부적 팔고 그러는데 그것도 좋아, 그것도 좋은데 에, 이, 이것보다 더한 부작은 없을 겁니다. 요것만 제대로 실천하시면은 어떠한, 에, 액난, 어떠한 고난도 봄눈 녹듯이 스르르 자기도, 자기도 모르게 녹어 빠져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 뒤에는 뭐 더 말할 거 없죠. 그 뒤로는 그냥 만사 그냥 모두 다 풀려. 술술술술 풀린다고 말이에요. 에, 행복해진다고 말이에요. 음. 그래, 그럼 이렇게 하실 때 이번 칠 일간 신중 기도하신 것이 원만 성취가 돼야 될 거예요. 지금 칠 일 다 금방 성취가 돼요. 자기들 한 깜냥 생각해봐요. 지금 조금 기초 닦은 거예요. 기초 닦은. 그러고, 그러고서 아, 돈 십만 원 내고서 기도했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고 이러면 업, 업만 짓는 거예요. 자, 지금 한 것은 기초 닦은 것이고, 어, 향후 그렇게, 에, 세 가지를, 에, 적극적으로 실천을 하시게 되면은, 에, 분명, 에, 그 원하는 바, 아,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에, 신장님께서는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절대로 들어줘야 될 당신들이 판단해가지고 들어줘야 될 소원만 이루어져. 안 이루어지면은 지금 칠 일 기도했고 이제 이후로, 어, 지금 낸 숙제를 열심히 했는데도 안 이루어진다면은 자기 소원이 잘못된 줄 아시면 돼요. 어떤 소원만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착한 소원만 이루어져. 착한 소원만. 에, 나쁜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소, 어찌 나쁜 소원을 하리요 이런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중생들은 욕망의, 욕망의 동물이라, 어, 자기 욕심뿐이 몰라. 그래서, 어, 십중팔구는 나쁜 소원을 하게 돼요. 어, 좋은 소원은 뭐냐면은 모두 기분 좋아지는 거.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까지도 기분 좋을 일을, 어, 도모하는 것이 좋은 소원이에요. 음.
말하자면 그래서 모든 이웃과 함께 행복해질 그러한 소원을 좋은 소원, 좋은 소원이라 한다. 그런 소원이 아니면은 신장님께서 소원을 성취시켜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아까 뭐 저기서 기도할 때 초할 때 말씀을 했어요. 착한 소원을 일일이 이루어주신다 했어요. 근데 착한 소원은 다른 것이 아니고 아, 나 혼자 배불 등 뜨시려고 하는 그런 소원이 아니라 메르스 병원까지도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하고자 하는 그러한 원을 좋은 착한 소원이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고 어, 금년에 에, 그 모두 어, 그 착한 소원이 다 이루어지도록 어, 낸 숙제를 에, 잘 해주시기 당부드리면서 오늘 말씀 맺습니다. 행복하세요. 이따가 이제, 이제 또 음성공양이 있을 거예요. 저분들은 정말 기쁨을 주는 이들이에요. 참 대단한 이들이에요. 혹시 같이 기쁨 좀 하고.